천혜의 자연 환경과 찬란히 빛나는 역사, 문화와 전통, 관광, 스포츠가 어우러져 역동하는 홍성에서 210만 충남도민이 함께하는 위대한 도전. 2014년 충청남도 홍성군에서는 9월 19일에 제20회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 10월 10일 제23회 충청남도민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우정과 화합, 희망과 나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어 동심결을 이루는 감동과 환희의 아름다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특히 충청남도 장애인 체육대회 최초로 체육회 및 생활체육회 가맹단체와 장애인체전 종목별 1가맹단체 1종목의 자매 결연을 통한 경기 응원 및 선수 격려 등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는 화합체전의 승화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홍성의 꿈 미래로, 충남의 힘 세계로 떨칠 수 있는 영원의 빛이 되어주소서.
2013년 충남도민의 화합과 희망 도약의 초석을 다진 제65회 충청남도민체육대회 성공 개최의 저력을 바탕으로 홍주종합경기장의 환경을 관리 보완하였으며 20여 개 보조 경기장을 확보, 최적의 환경에서 최상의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15개 시군에서 선수와 임원 7천여 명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화합체전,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 및 저변 확대 계기에 생활체전, 장애인의 건강 증진으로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희망체전, 충남의 중심, 도청 소재지 홍성의 위상을 높이는 도약체전으로 치루어집니다.
다양하고 화려한 퍼포먼스와 인기 가수의 축하 공연으로 모든 분들의 가슴을 울리며 만남과 소통의 장으로 행복과 미래로 도약하는 행복의 징검다리가 될 것입니다.
도전하는 홍성의 힘, 하나 되는 충남의 꿈, 희망의 땅 홍성에서 개최되는 제20회 충남 장애인체전이 화합과 전진의 한마당 잔치가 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충절의 도시 홍성. 충청남도 내포시대의 중심도시 홍성. 홍성 지명 100년으로 한성존 탄생 140년, 만해 한용운 서거 70주년, 고암 이응노 화백 탄생 110주년의 뜻깊은 해, 홍주 천년맞이 준비의 해로 지속적인 도전을 통한 힘찬 희망 도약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홍성에 오시면 산세가 용의 형상에 봉황의 머리를 닮았다는 용봉산의 기암괴석과 절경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억새밭 길을 따라 우뚝 솟아 서해안의 수려한 자연 경관을 보여주는 오서산에서 대자연의 웅장한 감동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천연 토굴에서 발효된 광천 토굴 새우젓, 속살이 새를 닮아 이름 지어진 새조개, 그리고 전통의 손맛으로 구워낸 광천 재래맛 김과 깨끗한 자연 환경을 먹고 자란 1등급 한우까지 사계절 순환하는 다양한 멋과 맛, 홍성에서 누리십시오. 백제 정신이 도도히 흐르는 천년 역사 홍성. 고려의 명장 최영 장군, 절개의 상징 성삼문 선생, 독립운동가 한용운 선사, 청산리 대첩의 김좌진 장군, 홍성에서 함께하는 역사인물과의 만남을 여러분의 자부심의 역사, 생생한 대한민국 역사의 현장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2014년 9월 19일 제20회 충청남도 장애인체육대회, 2014년 10월 10일 제23회 충청남도민 생활체육대회. 도전하는 홍성의 힘, 하나 되는 충남의 꿈, 충남의 중심 홍성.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힘차게 도약하는 미래로 홍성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